안녕하세요, 임실장입니다. KMH 칠천칠백십 원. 자, 사, 오월, 오월 삼일이죠. 오월 삼일 금요일. 자, 오월 칠일장 KMH 하겠습니다. 칠천칠백십 원. 자, 지지선과 저항선, 음, 그어보겠습니다. 박스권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박스권입니다. 이 박스권에서 어, 주기적으로 이렇게 횡보하고 있다. 그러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박스권이, 어, 칠천사십 원에서 팔천백 원. 자, 칠천사십 원에서 팔천백 원. 이 박스권에서 계속 횡보하고 있다. 그러고 보시면 돼요. 자, KMH 이 종목을 선택했다. 그 다음에 보는 게 뭐라겠죠? 실장님이? 그렇죠. 누가 물량을 많이 쥐고 있냐? 누가 물량을 많이 쥐고 있냐? 누가 물량을 많이 쥐고 있냐를 보라겠죠. 개인, 외인, 기관순으로 돼 있네요. 자, 케이엠에이치가, 어, 지금 이런 때, 자, 이때 와서 물량이 지금 여기 구간, 자, 여기 구간 와서 물량을 많이 팔았죠. 물량을 많이 팔았어요. 십일월 달부터 시작했네요. 예전에 케이엠에이치를 제가 여기 구간에 왔을 때, 어, 좀 물량이 계속 빠지고 있으니까 한번 덜어줄 필요가 있다 이랬잖아요. 음, 진짜로 이렇게 떨어졌네요. 그리고 다시 올라가는 추세. 지금 물량도 올라가고 있어요. 어, 케이엠에이치아이를 볼 때는 이제 뉴스를 한번 좀 봐줄 필요가 있겠죠. 물량이 지금 여기서도 이렇게 팔았고 이렇게 팔았는데 물량의 변화는 거의 없다. 이러면, 음, 꼭 뉴스를 봐야 됩니다. 아셨죠? 주포가 일을 했냐 안 했냐가 궁금하겠잖아요. 그러면, 음, 뉴스를 보면 추가 상장, 증자, 증자식으로 해서 물량을 채워놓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KMH 어, 증자에서 이번에도 증자를 했죠. 어, 전환사채 이렇게 좀 이렇게 했잖아요. 어, 그래서 지금 물량이 지금 올라오는 상태. 아, 실장님 어떻게 보세요? 올라갈 거라 봅니다. 어, 이 아이는 지금 아직까지는 이 박스권에서 계속 놀 거라 봐요. 근데 여러분들이 우리 슈퍼 실미꾸라지들은 어, 그래도 지금 안전선으로 어, 팔천백 원, 팔천구십 원, 팔천백 원에는 팔천백 원이나 팔천구십 원대는 어, 좀 반틈이라도 덜어주고 반절하고 또 떨어지면 좀 기다렸다가 아, 이 선이나 칠천이백 원이나 어, 칠천 원대 아, 칠천 원대 잡아주면 되지 않겠냐. 지금 상태에서는 지금 육십 일에 저항받고 있죠. 찔러 놓고 다시 내려오고, 찔러 놓고 다시 내려오고, 찔러 놓고 다시 내려오고, 육십 일에 가장 강하게 강하게 저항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삼백 일, 이백 일, 이십 일 뭐 이런 식으로 다 이게, 음, 그래도 지금 가장 강하게 지지하는 구간 백오십 일, 그 다음에 구십 일, 어, 백이십 일, 이 아이들 밑에 뒀죠. 자, 백이십 일, 자, 백이십 일, 그 다음에 백오십 일, 그리고 구십 일, 이 아이를 밑에 두고 캔들이 지금 이런 박, 이런 캔들을 형성했어요. 위를 찔러주고, 자, 위를, 펜이 왜 이러냐, 위를 찔러주고 바로 위에 올려놓은 상태를 연출하고 있다. 이렇게. 근데 육십 일은 여기 위로 지금 가고 있고, 이 아이들이 강하게 지지하고 육십 일은 강하게 저항하고 있는 상태, 저항하고 여기는 강하게 지지하고 있는 상태를 지금 이런 형태를, 어, 이렇게 취하고 있어요. 조만간에 터지겠다. 조만간 터지나 육십 일이 강하게, 지금 이 육십 일선이 강하게 저항을 하니까, 어, 약간의 십자 캔들로, 자, 육십 일이 칠천칠백삼십 원에 있어요. 음, 칠천칠백삼십 원에는, 어, 강하게 칠천칠백, 자, 칠천칠백삼십 원에는 아주 아주 강하게 강하게, 어, 저항을 합니다. 저항을 한다. 그리고 바로 밑에, 바로 밑에, 어, 이 구간이죠. 칠천육백구십 원, 칠천육백구십 원에서 강하게 지지를 하고, 자, 이 구간이죠. 칠천육백이십 원. 자, 칠천육백, 칠천육백구십 원에는, 구십 원에는 강하게, 강하게, 어, 지지를 하고요. 자, 칠천육백이십 원에도 아주, 아주, 아주 강하게 지지를 합니다. 아셨죠? 자, 칠천육백이십 원에는 아주 강하게 지지하고 칠천육백구십 원에도 아주 강하게 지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만간에 이렇게 찔러 싸면 한번 연출해 주겠죠. 연출해 줘도, 어, 팔천구십 원이나 팔천백 원에는 반드시 털어줄 필요 있다. 그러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어, 케이엠에이치는 항상 이 아이가 주기적으로 움직였던 이 패턴대로 그러면서 물량을 팔고 다시, 어, 추가 상장을 해서 그 물량을 다시 채워놓고 그런 아이기 때문에, 어, 변함없이 그렇게 놀기, 놀지 않겠냐 그러고 보고 있어요. 하나 지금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팔천 원까지 연출해 줄 수 있지만은 그래도 항상 내 안전, 이 지금 팔천백 원대, 이 팔천백 원대는 아주 아주 강하게 저항합니다.
팔천백 원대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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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하게 강하게 저항을 어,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팔천백 원대는 여러분들이 투자에 참고하면 많은 도움 되지 않겠냐 그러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해드릴게요. 자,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자, 오월 삼일이죠. 자, 오월 삼일 그리고 오월 칠일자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실장님이 저번에도 한번 올려줬죠. 어, 근데 이제 저번에도 올려줬는데 또 그런다. 자, 좀 키워보겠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똑같습니다. 항상 볼 때는 뭘 먼저 본다? 어, 종목을 선택했다. 우리가 어, 이 아이를 선택했다. 어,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라는 이 종목을 선택했다. 그 다음에 보는 게 뭐라 했나요? 그렇죠. 누가, 누가 물량을, 누가 물량을 많이 쥐고 있냐. 항상 투자할 때는 이거 누가 주포인가 먼저 알아야 됩니다. 쥐고 있냐. 첫 번째로 누가 물량을 많이 쥐고 있냐. 두 번째는 뭐라 했나요? 응? 두 번째는 누가 뭐라 했어요? 어머 세상에 아는 사람 있네. 그렇죠. 두 번째는, 첫 번째가 얘기라면 두 번째는 물량의 물량의 경로 파악을 항상 하겠죠. 물량의 경로 파악을 해야 된다. 자, 첫 번째, 자, 누가 물량을 많이 쥐고 있냐 보니까 어머나 세상에 개인이 많이 쥐고 있고 외인, 그 다음에 기관순으로 돼 있네요. 아, 개인이 많이 쥐고 있구나. 개인이 이 구간까지 쳐 올렸는데 여 구간, 여 구간 와가지고 알곡달곡, 알곡달곡 빼먹고 있죠. 그러면서 여 구간이 왔을 때 물량이 증가합니다. 여 구간이 왔을 때 물량이 증가한다. 아, 이 구간에, 이 짧은 구간에 물량이 증가한다. 그러면 뉴스를 한번 볼게요. 뉴스를 한번 보고. 자, 뉴스를 보니까, 아, 이런 일이 있었네요. 어, 이렇게 삼자 배정 유상증자, 어, 어, 에이치엘비 타법인 출자증권 취득 결정도 했고, 추가 상장도 했고, 그러면서 물량을 확 이제 팔아먹었던 것을 다시 증가시키는 삼자 배정 유상증자 뭘까요? 삼자 배정.
자, 삼자 배정. 삼자 배정 유상증자 뭐예요? 응? 아는 사람? 그렇죠. 특정인, 여러분들 어, 지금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을 보시는 분들, 주주분들은 어, 갖고 계시죠. 근데 여러분들하고 관여없이 특정인에게, 음, 특정인에게 어, 증자를 하는 방식입니다. 어, 회사 측에서 어, 누구한테, 제삼자한테 주거나 아니면 지금 이것처럼, 자, 이 보면 어, 에이치엘비는 종속회사 이렇게 운영자금 약 이백삼십이억 원을 조달하기 위하여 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결정했다고 삼십 일 공시했답니다. 새로 발행 주식은 뭐 이 정도로 에이치엘비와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절반씩 이렇게 절반씩 배정받았답니다. 주주들은 전혀 관계가 없다 하면서 어, 물량을 확보시켰죠. 그러니까 이제 보시면 지금 이 높은 구간에서 알곡달곡 팔아먹었던 물량이 지금 증가한 게 보이죠. 계속 이 구간에 와서 증가한다. 그러면 이 물량은, 물량을 어디다 쓸까요? 물량은? 물량을 어디다 쓸 것 같아요? 어, 증자하거나 모았던, 모은 물량은 어디다 쓸 것 같아요? 딱지치기 하려고? 어? 어? 어디에 쓸 것 같아요? 물량을 왜 모아? 주식을 할 때. 어? 주식을 할 때 물량을 왜 모아요? 그렇죠. 쩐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쩐을. 그죠? 자, 보시면, 자, 여기에서 쳐 올라갔던 물량을 여기 윗 구간에서 알곡달곡 팔아먹었어요. 그러면 어떤다? 돈이 생기죠. 돈. 돈이 생겼어. 근데 돈은 생겼는데 물량은, 물량은 빠졌죠. 그죠? 어? 돈이, 돈은 생겼는데 물량은 빠졌단 말이에요. 그럼 이 돈은 어디다 쓸까요? 주가를 쳐 올리는 투자금으로 쓰이겠죠. 투자금. 근데 주가를 쳐 올리려고 해도 물량이 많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물량을 증자했죠? 했어, 안 했어? 어? 아, 돌려서 보세요. 돌려서. 실장님, 실장님 동영상은 적어가면서 보세요. 적어가면서 여러분들이 내것화라고 배우셔야지. 언제까지, 어, 저, 이리, 이리 촐랑 저리 촐랑거리면서 쫓아다닐 거야. 내것화 해야 되지. 자, 이 돈은 투자금으로 주가를 올리는 투자금으로 쓰이겠죠. 물량은, 어, 여기 구간에 팔아먹었던 물량들이 돈으로 생겼다는 말이에요. 돈이. 그런데 물량이 없어. 근데 증자를 해가지고 물량이 쳐 올라갔네. 이 낮은 구간에서 물량이 많이 올라갔죠. 어? 그러면 투자금도 있겠다. 그러면 주식을 쳐 올릴 수가 있겠죠. 그래 놓고 다시, 어, 증자했던 물량을 팔아먹겠죠. 그러면서 여기서 수익이, 어, 창출되는 구조가 되겠죠. 그래 안 그래요? 응? 그래 안 그래? 음, 똑똑해. 어쩜 이렇게, 어, 떳다 우리 임실장 보는 우리 구독자분이나, 어, 신규 어, 구독자 애정이 분들이 이로 똑똑해. 음. 지금은 그럼 상황을 봐야겠죠. 어차피 증자는 했어. 증자를 하고 나서 이렇게 이제 이렇게, 어, 삼자 배정 이렇게 떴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지금 밑꼬리 달고 올라가는 추세를 취했죠. 그러면서 삼백 일에 저항받고 있는 상태다. 그럼 어떻게 보세요? 삼백 일, 삼백 일 뭘까요? 삼백 일 뭐야? 삼백 일 동안, 삼백 일 동안 산 사람들, 산 사람들의 평균 가격대겠죠. 그렇죠. 삼백 일선은 삼백 일 동안 산 사람들의 평균 가격대가 있다. 근데 삼백 일 동안 샀으면 어마어마하겠죠. 이십 일이, 이십 일이 한 달입니다. 알았죠? 그죠? 이십 일이 한 달인데 삼백 일 동안 샀다. 어마어마한 물량을 갖고 있다. 그 아이에 딱 붙여놨네요. 그러면서 밑꼬리 달고, 밑꼬리 달고 올라가는 백이십 일, 구십 일 놔두고. 그러면 실장님 지금 어떻게 봅니까? 지금도 십자 캔들로 해서 지금 이 구간, 지금 이 구간이 가장 강하게 저항하겠죠. 육십 일하고 백오십 일 있는 구간이, 어, 만 칠천사백 원. 자, 만 칠천사백 원에는 강하게 또 저항을 하겠죠. 올라가더라도 다시 떨어지면서 십자 캔들로 이런 식으로 자꾸 하면서 찔러 싸면서 주가는 조금씩 조금씩 올라갈 거라고 봅니다. 아셨죠? 왜? 물량도 찾고, 물량도 찾고, 알곡달곡 빼먹었던 물량을 다시 채워놨기 때문에 이걸 올려놓고 팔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당분간은 좀 횡보를 할 수 있다. 횡보를, 어, 하면서, 어, 위에 저항 구간을 뚫고, 어, 뚫, 어, 이렇게 지금 좀 줄여볼게요. 지금 이런 박스권으로 놀고 있다 보면 돼요. 지금 이 선이 만 팔천 원에서 만 오천오백 원 이렇게, 이렇게 박스권에서 놀고 있다 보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 여기 올라가더라도 저항이 어마어마하죠. 지금, 어, 목요일장이었죠. 목요일장에 갭상승하고 쳐 올라가더라도 이 두 개 지금 만 칠천사백 원에 아주 강하게 저항받고 다시 떨어져 버렸잖아요. 그리고 다시 저 찌르려고 준비하고 있지만 여기 저항은 아직 크다. 그러니까는 여기에서 저항받고 다시 떨어질 수는 있어요. 하나, 여러분들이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아시잖아요. 좋은 이야기, 좋은 이야기 꺼낼 거라고 보잖아요. 그러면 차분히 대기하고, 어, 지금은 이 구간에서는 아주 좀 어설픈 구간입니다. 만약에 내가 지금 수익 구간이다 하면 만 칠천사백 원에는 반절해 놓는 것도 괜찮다. 그래서 떨어지면 다시 또 물량을 잡아갖고 다시 한번. 그러면 그 다음에 저항 구간입니다. 그 다음에 저항 있는 구간이 여기선이겠죠.
자, 만 칠천사백 원, 만 칠천사백 원의 저항이고 지금 역배열입니다. 역배열로 올라가고 있어요. 일 차적으로 만 칠천사백 원, 만 칠천사백 원. 자, 적으세요. 자, 이 차적으로 만 칠천칠백사십 원, 칠백사십 원에 이 차적인 저항이 있어요. 자, 삼 차적인 저항이 만 팔천백 원, 만 팔천백 원 정도의 삼 차 저항이 있는데, 어, 만 팔천백 원은 아주 강합니다. 아주 아주 강해요. 라고 알고 있으면 될 겁니다. 그러면서 대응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하나 지금은, 음, 반등 나와서, 반등 나와서 오르막을 타고 있어요. 찔르고 다시 떨어지고 찔르고 다시 떨어질 수는 있다. 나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된다. 근데 만 팔천 원에는 아주 강한 저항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쳐 올라가더라도 다시 떨어질 수가 있어요. 아직 추세선은 만들어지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어, 만 팔천 원 이상, 자, 만 팔천 원 이상, 만 팔천 원 이상 올라가서 횡보를 좀 하면 그때는 추세선이 만들어지겠죠. 그때 실장님이 한번 다시 올리겠습니다. 허나 만 팔천 원에는, 어, 다른 구간은 둘째치고 만 팔천 원에는 반드시 좀 반절이라도 덜어줄 필요는 있다. 음, 그러고 보고 있습니다. 어, 실장님은 에이치엘비 좀 더 크게 보고 있어요. 어, 이 물량을 증자하고 모았던 물량들을 어, 여 만 팔천 원에 팔려고 이게 모으진 않거든요. 더 높은, 더 좋은 이야기 하겠죠. 더 좋은 이야기, 더 좋은 이야기를 할 거라고 보고 있어요. 아셨죠? 이 아이들이 여전 높은 구간에서 물량이 빠졌기 때문에 이번에도 이 구간 박스권에서, 어, 할 수는 있지만은 그래도, 어, 안전, 네, 안전이 중요하잖아요. 어쨌든 차후에 이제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좋은 이야기 꺼내줄 거라고 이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죠? 어, 알고 계신다. 그러면 그래도, 어, 만 구천사백 원에는 좀 안전하게 좀 덜어주는 것도 좋지 않냐 그러고 보고 있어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실장님이 또 한번 다시, 어, 봐서 한번 다시 올려드릴게요. 음, 그런 식으로 지금 당장은 만 구천 원까지 생각하지 마시고 아직은 저항이 지금 많습니다. 어, 만 칠천, 자, 만 칠천사백 원에도 있고 만 칠천칠백사십 원에도 있고 만 팔천 원에도 있는 구간입니다. 다 역배열로 지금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어, 찔르고 다시 떨어져 갖고 이렇게 십자 캔들로 자꾸 그런 식으로 나올 거니까 여러분들이, 어, 수익 구간이면 이에 맞게끔 대응하시면 되고, 아직 그 물려있는 구간이다, 내가 물려있는 구간이라면, 어, 좋은 이야기, 어, 좋은 이야기 하니까 좀 지긋하게, 어, 둘 필요 있다. 물 탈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물 탈라면 지금 선에서 타는 게 좋죠. 삼백 일 밑에, 삼백 일보다 밑에 구간에서 물을 탄 게 좋습니다. 이십 일을 지지받고, 그게 좋겠다. 그러게 대응하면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많은 도움 되지 않겠냐. 그래, 여러분들 주식하면서 요즘 이제 그런 이런 종목들이 많습니다. 어, 증자하는 게 많아요. 어, 이천십구 년이, 이천십구 년이 지금 경기가 되기 힘든 경기를 연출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어, 주변을 좀 보시면서, 어, 어떻게 돌아가는가, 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가 좀 보시면서 투자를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기업에서는 예전 같으면 이렇게 주가를, 예전 같으면 주가를 쳐 올리고, 어, 물량을 판단 말이에요. 그래 놓고 이 구간에서 횡보를 하면서 물량을, 물량을 모았어요. 이렇게 횡보하면서 물량을 모았지만은 지금은 이렇게 횡보하는 것이 아니라, 어, 투자금이 필요하잖아요. 이게 투자금이 아니라 그 기업을 운영한 자금이 필요한 시기 때문에 뭐 어디 뭐 너무 잘 돼 가지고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주식, 어, 주식회사 같은 경우는 주주를 통해서 투자금을 좀 마련하려는 게 강합니다. 여기서 투자금이 들어가죠. 투자금이 들어갔단 말이에요. 이렇게 쭉 빠졌어요. 이렇게 수익 내는 구간이 삼월 달이었답니다. 실장님이 이제 그 전에 동영상 보면 알 거예요. 그럼 이렇게 횡보를 해야 되는데 횡보를 않고 증자를 해버려요. 증자를 해서 이 물량 갖다가 다시 올려놓고 이렇게 파는 그런 형태를 좀 많이 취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증자한다고 해서 이천십구 년 장에 증자한다고 해서, 어, 그러게 겁먹지 마라. 이천십구 년에는 그만큼 경기가 안 좋으니까 주식회사에서 움직이는, 주식회사에서 움직이는 전체적으로 전반적으로 그럽니다. 움직이는, 어, 패턴이라 보시면 돼요. 패턴. <clears throat> 이천십구 년의 패턴이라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에 맞게끔 증자한다고 겁먹지 말고 물량의 흐름을 보고 어떻게 돌아가고 있고 이 기업이 아, 이렇게 많은 호재가 있으면 아, 뒤에는 뭐 이러겠다. 어, 그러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촐랑거리면, 어, 이천십구 년에는 안 됩니다. 아셨죠? 물론 이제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진 거 단타 하신 분들 좋아요. 좋지만은 그래도 그것도 경기가 좋을 때 이야기고, 경기가 좋을 때 이야기다. 단타는 이때는 차라리 지긋하게, 어, 좀 시간이 걸릴 수 있겠죠. 어, 잘 대응하면, 그리고 투자는 항상 예수금을 두면서, 예수금을 두면서, 아, 이런 것을 대처해야 되겠죠. 어, 반절, 어, 덜어버리고 또 예수금 놔뒀다가 그 예수금으로 좀 떨어진 상태에서 또 물량을 잡고 이런 식으로 어, 주식을 좀 대응하면 어, 이천십구 년에는 많은 도움 되지 않겠냐. 그래요. 어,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케이엠에이치를 또 올렸으니까 여러분들 뭐 혼자 주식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어, 실장님이 여러분들의 어, 벗이 되어 드리겠습니다. 실장님과 함께 투게더 하자고 실장님이 살짝 살짝 손 한번 내밀어 봅니다. 그래요. 파이팅 하시고요. 어, 내일 어, 파이팅입니다. 그래요. 감사합니다.